58,300원에 10%요.
최근에 사셨어요?
예.
아, 이거 시간이 좀 있으세요?
네.
이 종목은 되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가격의 메리트, 일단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형주는 위치를 보는 거예요. 그다음에 업황, 이거 두 가지로 보는 거거든요. 첫 번째는 위치는 어때요? 싸요? 비싸요? 가격이?
지금 제가 싸게는 안 산 것 같아요.
예. 아, 왜요? 왜?
그럼 한 뭐,
네네네. 이 위치를 볼 때 선생님, 이 위치를 볼 때 어떻게 보냐면, 그러니까 간단해요. 우리가 아파트를 볼 때 내가 아파트를 살려고 하면 우리가 먼저 보냐면 최고의 고가 얼마까지 올라갔을 때 첫 번째 보고, 그다음에 최고로 많이 떨어졌을 때 얼마로 보고, 지금 현재는 얼마야?
아, 예. 예.
이거 가지고 우리가 가격을 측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싸다 비싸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예, 예.
이게 이제 순환매로 돌잖아요.
예.
아파트를 봤을 때 주가도 똑같아요.
예.
얘가 가장 비쌌을 때 14만 원 언저리, 가장 쌌을 때는 4만 원 언저리. 근데 요렇게 보면 이 자리가 비싼 자리는 아니에요. 선생님이 사신 자리는 비싼 자리가 아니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기 고점과 저점이 중간값이 한 8만 원, 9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는 싸게 산 구간이에요.
예.
근데 이게 왜 못 가냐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예, 예.
업황에 둔화가 있어요. 왜 그러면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이제 관광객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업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inbounding이라 그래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계속 많이 와야 돼요. 그래야 호텔신라는 면세점이라든지 그다음에 숙박시설에 대한 퍼포먼스가 나아요. 근데 이제 그동안은 이제 외국인들 관광객들이 많이 늘어나진 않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조금씩 개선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더 밀리더라도 끌고 가면 이거 한 6만 원, 3천 원까지 팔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 이 구간에서만 매매하면 돼요.
아,
55,000원 밑에서 매수를 해서 그다음에 65,000원에 파는 이런 전략을 쓰면 돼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살짝 밀리더라도 시간을 주면 손해볼 자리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요. 그 이유는 뭐냐라고 했을 땐 대형주는 싸게 사는 거예요. 추가 매수해도 돼요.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런 대형주들은 이 중요한 게 뭐냐면 돈이 많이 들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누구라라고 많이 하냐면 이게 외국인들이에요. 이게 보면 보유 비중이 있잖아요. 여기 보면 지분율이 있어요.
예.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왔던 것들은 대형주 코스피 200 지수에 있는 종목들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 매도를 많이 해요. 근데 외국인 기관들이 손해를 본다라고 했을 때는 자기들이 사서 끌어올려요. 그게 이제 지분율이라 그래요. 지분율이 줄어들면 다시 지분율이 채워지고, 그래서 뭐가 일어나냐? 똑같은 사이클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시장의 업황 자체가 둔하기 때문에 시장이 흘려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업황 개선이 들어오면 다시 레벨업이 돼요. 그러니까 대형주는 싸게 사서 시간을 주는 거고, 코스닥은 비싸게 사서 시간을 주면 안 돼요. 변동성이 세기 때문에. 이런 대형주는 좀 사서 끌고 가면 요 라인까지 움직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가격을 65,000원까지 본다, 62,000원까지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추가 매수해서 끌고 가면 돼요. 그러면 거기 손해 안 보고 나올 수 있어요.
아, 예, 예.
이제 그렇게 이제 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